안녕하십니까. 장구의 신 박서진님에 관한 여러 이슈들에 대한 소식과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는 훈아형입니다. 최근 인터파크 티켓을 통하여 박서진님의 2023년 마지막 콘서트가 부산에서 열린다는 소식이 공개되었습니다. 그동안 부산에서 박서진님의 콘서트에 참여하고 싶었지만 거리가 너무 멀어 일정상 참가하지 못한 팬님들께 정말 행복한 소식인데요. 박서진님의 부산 콘서트의 예매가 시작되는 티켓팅 일자는 7월 27일 목요일 오후 7시라고 합니다. 박서진님은 콘서트가 열렸다고 하면 초고속 매진되기로 유명한 가수이고 이번 콘서트는 올해 마지막 콘서트인 만큼 더욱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서울 콘서트에서는 5분 만에 매진되었으며 광주 콘서트에서는 1분 만에 매진되었고 대구 콘서트도 10분 남짓에 매진되는 기록을 선보였는데요. 이번 부산 콘서트도 그에 못지않은 뜨거운 인기를 보여줄 것으로 보여지며 동시에 많은 사람이 티켓 예매 홈페이지 인터파크 티켓에 접속하다 보면 컴퓨터가 안 좋거나 인터넷이 느린 분들은 예매에 실패하실 수도 있는 만큼 꼭 잘 아시는 지인분들이나 자녀분들에게 부탁하여 좋은 환경에서 티켓팅을 시도하셔서 좋은 자리를 꼭 얻으시길 바랍니다. 콘서트가 열리는 날은 8월 19일 토요일 오후 6시와 8월 20일 일요일 오후 4시 두 타임으로 나뉘어 열릴 예정인데요. 장소는 부산 벡스코 오디토리움으로 최대 4,000명까지 수용 가능한 곳이며 두 타임으로 나뉘어 열리는 만큼 총 8,000분에게 기회가 돌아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티켓 가격은 VIP석 14만 3천원, R석 13만 2천원, S석 11만원으로 각 좌석 간의 금액 차이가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큰 차이를 보이고 있지 않기 때문에 VIP석부터 초고속 매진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특히 종종 취소표가 발생하는 R석과 S석에 비해 초근접거리에서 박서진님을 직관할 수 있는 VIP석은 취소표가 거의 발생하지 않으니 일단 무조건 VIP석을 예매하셔서 박서진님을 가까이서 직관하실 수 있는 기회를 꼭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박서진님의 부산 콘서트 티켓팅에 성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자리를 예매하는지도 고민하지 않을 수 없는 중요한 일일 것입니다. 어떤 자리는 박서진님이 너무 멀리 보일 수도 있고 또 어떤 자리는 박서진님의 옆모습만 보게 되거나 혹 앞사람이 너무 흥에 겨워서 일어나 버린다면 박서진님의 모습을 제대로 보기 힘들어질 수도 있는데요.
그러한 상황을 방지하려면 짧은 시간에 좋은 자리를 파악해야 하는데 조금이라도 망설였다가는 내가 원하는 좋은 자리가 사라질 수도 있는 만큼 미리 어느 자리가 좋은지 파악해 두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티켓팅 당일에 급히 좌석을 고르시다가 실패하지 않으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가장 우선적으로 예매해야 할 자리와 되도록 피해야 할 자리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가장 좋은 자리는 단연 1층 앞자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말이지만 뒷자리로 가면 갈수록 박서진님이 잘 안 보이게 되고 앞사람에 따라서 무대 자체가 잘 안 보이게 될 수 있으며 음향에 있어서도 앞자리가 압도적으로 좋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앞자리를 우선적으로 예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앞자리 중에서도 가장 우선적으로 골라야 할 좌석은 정중앙이라고 할 수 있는 C석입니다. 박서진님의 콘서트에서는 화려한 LED가 박서진님의 무대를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주는데 그 감동을 가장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좌석이 바로 C석이며 좌우로 점차 치우칠수록 아무래도 C석에 비해서는 아쉬움이 있을 수밖에 없겠습니다. C석을 놓치셨다면 그나마 중앙과 가까운 B석과 D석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으며 그 다음은 A석과 D석, 또 그 다음은 G석과 F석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가운데 자리는 경쟁이 정말 치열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중앙 앞좌석을 차지하는 경쟁에 끼어드시기보다 정중앙을 포기하고 비교적 후순위인 B석과 D석 앞자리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은 자리를 선택할 수 있는 비교적 안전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괜히 정중앙 1열을 차지하려고 경쟁하다가 실패하게 된다면 오히려 앞자리가 아니라 뒷자리로 밀리게 될 수도 있는 일이고, 아무리 정중앙인 C석이라고는 하나 너무 뒷자리에 자리하시게 되면 앞에 사람들 때문에 박서진님의 무대가 온전히 안 보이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되도록 뒷자리보다 앞자리를 노리시는 것이 좋으며, 특히 뒷자리 중에서 양옆자리의 경우 음향적인 부분에서도 가장 취약한 부분이고 무대도 한눈에 보기 힘든 곳이기 때문에 되도록 피하시는 것이 좋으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만약 티켓팅에 조금 늦어져 1층 A석이나 E석 뒷자리 밖에 남지 않았다면 2층 자리를 노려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2층의 경우 양옆자리의 경우라고 하더라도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는 구조이기에 1층 양옆 뒷자리보다 훨씬 박서진님의 무대를 자세히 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 물론 1층 앞자리보다 박서진님을 멀리서 보게 되는 아쉬움은 남겠지만 앞사람의 방해 없이 비교적 수월하게 무대를 감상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적잖은 메리트가 있을 것으로 생각되어집니다. 2층 자리 중에서도 우선순위는 정가운데인 C석이며 그 다음 순위는 B석과 D석, 그 다음이 A석과 E석, 마지막이 G석과 F석이 될 것입니다. 티켓팅에 삐끗하여 1층 자리에 양옆 뒷자리만 남게 되었다면 당황하지 마시고 2층 자리를 재빠르게 노려보시거나 그래도 난 꼭 1층 앞자리에 앉아야겠다고 생각하신다면 우선 남아있는 자리를 예매한 후에 다음 날짜 자리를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어디 선택할지 티켓팅 할 때 고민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전에 예매하실 자리를 딱 정하시고 티켓팅에 참가하셔야 원하시는 자리를 쟁취하실 수 있으신데요. 박서진님의 마지막 콘서트를 어차피 참가하실 거라면 기왕의 기억에 오래오래 남을 수 있도록 가장 좋은 자리에서 콘서트를 관람하시고 돌아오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이번 박서진님의 부산 콘서트가 여러모로 뜨거운 관심 속에 성료하게 될 것은 분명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박서진님의 올해 마지막 콘서트라는 점이 적잖은 의미가 있으며 시기 또한 직장인분들께서 딱 여름휴가 가기 좋은 시기인 만큼 아무래도 가족들과 부산 여행 겸 박서진님의 콘서트를 관람하러 많이들 신청하시리라 예상되어지기 때문인데요. 서울이나 광주, 대구 때도 살벌한 티켓팅으로 많은 화제가 되었는데 아마 이번 부산 콘서트는 이러한 시기와 더 커진 박서진님의 인기를 고려했을 때 이전과 비교할 수 없는 치열한 티켓팅이 되지 않을까 생각되어집니다. 그동안 미스터로또에서 박서진님의 분량이 저조하여 아쉬우셨던 분들, 박서진님 콘서트에 꼭 가고 싶었는데 거리가 멀어 참여하지 못하셨던 분들, 최근에 박서진님의 팬이 되어 아직 라이브 무대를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하신 분들에게 이번 박서진님의 부산 콘서트는 정말 잊을 수 없는 추억이 될 것이라 생각되어지고, 왜 박서진님의 무대를 본 사람들이 박서진님의 팬이 되지 않을 수 없는지 그 이유를 아시게 되실 것인데요. 차세대 가왕 박서진님의 2023년 마지막 콘서트 놓치지 마시고 꼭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이 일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하신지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다양한 생각과 의견을 적어주시면 제가 꼼꼼히 확인해 본 후 영상을 제작하는 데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꼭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니 한번 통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